레위기 19장 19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하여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한 일상적인 생활 규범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개인의 삶이나 인간 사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자연 세계에 있어서도 마땅히 지켜야 할 경계선이 있음을 알려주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삶의 전 영역에서 실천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은 다른 종류의 가축을 교배하거나 다른 종류의 씨앗을 한 밭에 심는 것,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는 것을 금지합니다. 서로 다른 두 종류를 혼합시키는 것을 금지하신 이유는 혼합으로 인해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파괴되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타협하거나 혼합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신앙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명령하시는 것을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임을 모든 영역에서 기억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영적인 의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알게 됩니다. 20절에서 22절은 다른 사람에게 대림으로 팔기로 한 여종을 상대로 동침한 경우를 언급합니다. 남편 될 사람이 그 여종의 주인에게 아직 신부값을 지불하지 않았고 주인도 여종을 자유민으로 아직 풀어준 것이 아니기에 이 경우에는 죽임을 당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 책망받을 죄요 피해를 입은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잘못을 보상하기 위한 속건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불법만 아니면 무슨 일이라도 괜찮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불법인가 아닌가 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먼저 생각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23절에서 25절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밭에 과실수를 심을 경우 첫 3년 안에 열린 열매는 할례받지 않은 것으로 간주하여 먹지 말라고 하시며 넷째에 열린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다섯째에 맺힌 것부터 먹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25절 하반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모든 땅과 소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열매를 맺는 것이지 이스라엘이 노력하고 농사를 잘 짓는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명령은 명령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먹고 살게 해주실 것을 믿어야 하는 순종과 더 많은 것을 얻게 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철저한 신뢰가 뒷받침될 때에 실천할 수 있는 규례입니다. 26절에서 28절은 각종 미신 행위를 금지하는 규례입니다. 짐승의 피를 먹고 점을 치거나 짐승의 내장을 보면서 점을 치는 행위를 금지합니다. 당시 슬픔을 과장하기 위해 몸을 베거나 찢어서 상처를 내었습니다. 문신을 하여 자신의 특정한 신에게 속한 자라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29절에서 30절은 자신의 딸을 팔아 신전 창녀가 되게 하지 말고 안식일을 지키고 성소를 귀히 여길 것을 명령합니다. 신접한 자와 박수를 멀리하거나 점을 치거나 술법을 행하지 말 것을 명령하므로 인간에게 있는 근원적인 불안과 두려움은 이런 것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에서 34절은 부모 공경에 대해 말씀합니다. 부모 공경의 규례는 가족 공동체에서 확대되어 사회 공동체 안에 있는 노인에게까지 적용됩니다. 32절은 노인을 공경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는 나그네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역시 애굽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음을 언급하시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 그들을 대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35절에서 37절은 공평한 재판과 공평한 저울 사용에 대해 명령하십니다. 부정한 저울을 사용하여 장사의 이윤을 남기는 것과 불의한 재물이나 권력으로 재판을 굽게 하는 것은 한 사회의 타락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은혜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거짓으로 부를 축적하고 부와 권력으로 재판을 굽게 하지 말 것을 명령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의 거룩은 실제적인 삶의 모습과 결코 떨어져 있지 않고 특별히 이웃과의 모습 속에서 잘 나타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과 모든 관계를 성소로 삼아 귀히 여기고 하나님께 구별된 만남과 관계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상에 하나님께서 나타나기를 원하심을 다시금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상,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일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